로단 형이랑 한 7승 1패 했나? 이제 아마 혼자 할 것 같아요. 오일이 반갑다. 추저그, 아, 이거 종족이 안 좋네. 비부 형님 소저요? 2대2? 저저태. 아, 잠깐만. 이거 지금 저저태라서 6링 찍고 선내 한번 땡길까? 마린이가 위라는데요? 일단 선내로 갈게요. 왜냐면 저저태 메카라서 어웨이에서 이기기가 쉽지 않죠, 형님. 그러니까 팀에 잘 못하는 애가 있기 때문에 이기려면은 쉽지 않아요. 벙커 막아. 아니, 마린이 아서님 67 이겼다고 몇 번을 울어먹는 거니? 뭐 사골 국물이야? 아, 노타령님 안녕하세요. 셋이 죽으면 안 돼요, 형님. 벙커 있지, 아까 오묘하다. 오른쪽에 벙커 하나 더 지어야겠는데? 지금 뻘치 죽을 것 같은데? 노타령님 안녕하세요. 아, 6링 뽑지 말걸. 죽을 것 같다. 안 뽑아도 됐을 것 같은데. 오버를 빼고. 바로 빼고. 바로 빼고. 아, 나 잠깐만. 오버 살릴 수 있나? 바로 빼긴 했는데. 형들한테 부탁 한번 해볼까? 죄송한데 오버 한 번만 살려주세요. 잠깐만, 아직 안 쳐. 때리면 치고 어차피 살았어요. 오버 매너 좀요. 아, 이거 매너가 없네. 아, 그걸 잡으려고 때리시네. 어차피 안 죽어. <laughs> 어차피 안 죽어. 안 통해. 세시 형님, 황당한 아미시라 벙커 그냥 한 개 더 하세요. 오른쪽 서플에. 네. 굉장히 아미셔가지고 벙커 하나 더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오른쪽에 벙커 한 개 더 하세요. 제 말 안 들으시면 5초 뒤 command 들고 둥둥 떠다닙니다. 네. 말 들으세요. 말 들으셔야 되는데 벙커 하나 더 하세요. 고집이 있네. 또 11시님 거기 포토 하면서 안전하게 공포 2개 해주세요.
말 좀 들어, 얘들아. 벙커 한 개 더 하세요. 역시 암들. 말해줘도 안 듣네. 누가 나한테 온다. 저한테 오네요. Help 좀 될까요? 좀 많은데? 조금 무섭네요. 제가 엄청난 드론 비비기를 가지고 있어서 가뿐히 막죠, 이거는. 네. 너무 잘 비비기 때문에. 왕년에 좀 클럽 다녔기 때문에 비비기 전문이죠. 상대분들 전적이 좋아가지고 118승 62패면은 승률이 한 93% 정도 되고. 아, 우리 12시 현재 멀티 먹게요. 이길 생각 없나요? 멀티 먹으면 안 되는데. 네, 멀티 먹으시면 안 되는데. 그리고 보라 형님도 919승 133패. 한시도 1500승 700패. 일단 상대 전적이 다 좋아. 근데 이거 질 수도 있겠는데? 우리 편 너무 못하는데? Dragoon 하고 있나? 리버? 도란시 형님, 리버 정말 최악의 판단이시네요. 아, 이거 너무 시비 걸면 안 된다. 아니, 근데 정말 최악의 판단인데 어떡해. Dragoon이나 하지 왜 리버를 했어? 원래 이게 제가 지금 투칼라 막으면 이겨야 되는데, 또 와요. 두 분 한시 가세요. 한시, 한시. 나 이거 막을게. 와, 이거. 뭐지. 이겼다. 이거 진짜, 형님 이거 지면 안 돼요. 진짜 오지게 막았다. 질 수가 없다. 질 것 같은 이 불길한 느낌 뭐지? 아, 빠박이 반갑다. 이거 진짜 질 수가 없다. 또 <clears throat> Reaver go 하시죠.
아, 어차피 죽으실 거기 때문에 리버가 구하시는 게 낫는데. 완치 끝났고. 아, 저야 뭐 항상 지리죠. 네. 두 분 합쳐서 help 좀 와주세요, 리버. 진짜 help 안 하면 못 막아. Help 와주세요, 제발. 진짜 못 막아. <clears throat> Zealot도 하나씩 던져서 나와야 되는데. 리버 나이스. 링이나 찍어야겠다. Reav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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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, 내려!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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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, 뭐, 무타 못 방해줄게. 가운데를 때려야지, 리버. 가운데. 아이고, 엘리 되겠다. 두 마리가 내리지. 왜 쓰잘데기 없는 바리게이트 컨트롤 해가지고. 아, 방춘이 형님 반갑습니다. 제발. 아니, 형님들, 나 엘리 좀 막아줘. 형님, 나 엘리 좀 막아줘. 내가 엘리 되면 정신승리 당하는 거라고. 나를 지켜야 돼. 이거 방 뭐였지? 다시 한번 들어야지. 암유발자 나라고? 제가 암유발자라고요? 어이가 없네. 아니, 내가 막아준 병력만 아니, 씨발, 엘리 된다고!
야! 아, 팀원들한테 버림받았네요. 예. 아니, 세 번 막아줬잖아요. 경기는 일단 이길 텐데. 엘리 당했네. 아. 아니, 이거 프로토스 형이 바로 help 왔으면 막 살아난 건데. 예. 내가 볼 때 시청자 아닐 텐데? 아닐걸?